네, 김호진 증인 묻겠습니다.
네.
지난 국토부 국감 때 가셔서 21g 화면 좀 띄워주세요. 정부 21g이 누가 추천했는지 기억 안 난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좀 생각나시죠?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21g 김건희 여사가 추천했나요?
김건희 여사님이 저한테 직접 추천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김건희 여사 통해서 추천한 건 맞죠?
그래서 그런 저한테 그렇게 추천하신 적이 없습니다.
당시 그때 정부와 밀접한 분들이 추천했다. 인수위 TF 내에서 얘기가 돼서 추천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김건희 여사 아니겠어요?
그건 제가 모르는 상황입니다.
한번 보세요. 21g 대표하고 김건희 여사하고 어떤 관계인지. 보이시죠?
그건 제가 모르는 상황입니다. 예.
김건희 여사한테서 전화 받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예.
자, 원래 관저 입주가 8월 17일 마무리해서 입주하기로 되었었는데 보안공사 더한다고 11월 17일까지 두 달 이상 미뤄졌죠. 맞습니까?
예, 입주는
본인 공사 감독자였잖아요.
그렇습니다.
두 달 미뤄졌잖아요.
예, 입주가 11월 달에 입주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뭐 말귀를 못 알아들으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해야 되는 보안시설이 대통령 관저 맞는데 보안공사 고려 없이 처음에 두 달이나 차이가 나게 공사 감독이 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 관저를 그런 식으로 합니까? 자, 원담 종합건설이 추가 공사 계약을 수주했는데 김호진 증인에게 계속 묻습니다.
네.
계약서 체결 안 했죠? 맞습니까? 원담 종건하고
원담 종건하고 행안부하고 계약 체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약서 체결 안 됐거든요.
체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기 본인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기 보안공사를 할 수 없어서 대형 건설사가 비밀리에 동원되었다고 하는데 어떤 건설사가 동원됐습니까?
제가 모르는 내용입니다.
전기 보안공사 원담이 했어요?
전기보안공사는 원래 이제 그 제가 알기로는 분리발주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뭘 분리발주를 해요? 같이 해야지. 모르세요?
아니 원담에서 하는 게 아니고 꼭
그러니까 원담이 할 줄 모르니까 하는 거예요. 분리해서 하신 거잖아요.
전기공사는 법에 그렇게 전기사업자법에 그렇게 분리해서 그렇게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건설사에서 했습니까?
저 그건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겠습니다.
공사 감독했다는데 그것도 모르세요?
제가 공사 감독이 아니라 관리를 한 겁니다.
관리를 하셨다면서 그것도 모르세요?
예. 그 당시 저희 그 현장은 저보다 더 전문성을 갖고 있고 경험치가 있는 다른 또 직원이 있었습니다.
자, 시설공사 본인 아는 게 없으신데 지금 공항공사 사장 가시겠다는 거예요? 시설공사와 보안공사를 따로 하는 것은 건설 전문가들에 따르면 너무나 난센스다. 비용과 시간이 두 배로 들어가는 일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거든요. 공사 관리 잘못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원장님, 감사원이 지금 추가 공사에 대해서 감사를 하셨어야 됐는데 감사 보고서에 그 내용이 전혀 없거든요.
네. 추가 공사를 하면 어떤 걸
지금 두 달이나 지금 추가 공사 보완공사로 한 거 아니에요.
아, 그 저 8월, 그 9월 달 이후에요.
이후에 11월 달까지.
그러니까
추가 공사에 대한 감사 보고서의 내용이 없어요.
저희들은 감사 청구 내용을 거기까지로 생각을 한 겁니다.
왜 거기까지 합니까? 보안공사 추가로 했는데 감사를 제대로 안 하셨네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예비비를 쓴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 관저 공사에 대해서 감사하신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관저공사 전반이 아니고 저희들도 하여간 범위를 끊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은 아니요, 예비비 쓴 부분에 대해서
왜 끊으십니까, 맘대로? 추가 공사가 이상해요. 이렇게 원담 종건이 이거 하다가 딴 데가 지금 또 공사가 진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추가로 한 두 달 동안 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번에
왜 그게 분리됐는지. 감사원은 이 감사를 제대로 안 하시고 마음대로 시간도 기간도 정하고 마음대로 감사하시고 이 보고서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감사 청구 범위 내에서 충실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여간 예.
원장님, 아까 이 수사 의뢰하고 고발 의뢰한 거 이게 중대하지 않아서 안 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관저 준공검사 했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중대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안 했습니까? 준공검사 안 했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절차에 따른 그런 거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준공검사 조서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서를 작성을 한 건 허위공문서 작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허위공문서,
허위공문서 작성이 중대범죄입니까?
아니 허위공문서라고까지 보지 않았습니다.
아닙니까? 왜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조서도 관저 준공검사도 안 했는데 조서가 작성됐으면 그거는 부실이 아니고 허위라고요.
그러니까 부실하게 준공검사가 됐다. 그러니까 허위라고 생각을 안 했다는 겁니다.
감사원장님, 제 질문에 답을 하세요.
아니, 그 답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원장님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무슨 그런 질문하세요?
남자시죠? 근데 그걸 여자라고 하면 허위입니까? 아닙니까? 그 얘기예요.
아니,
1분만 더 주십시오.
네.
그거하고 다르죠.
관저 준공검사도 안 했는데 했다고 하는 것은, 안 했는데 했다고 하는 것은 허위공문서 작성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희들은 부실한 준공검사로 봤다는 얘기입니다.
아, 허위공문서 작성은 아니고요.
예, 예.
허위공문서 작성인데 허위공문서 작성에 대해서 고발하지 않으신 것은 직무유기입니다.
허위공문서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저희들 위원회에서 충분히 논의가 됐고요.
감사원법에 고발하도록 되어 있어요. 의무사항이거든요. 그 부분 안 하신 건데 허위공문서, 공무원들의 허위공문서 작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 고발 조치 안 한 것이 마치 적법한 것처럼 지금 나와서 증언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범죄 혐의가 있으면 고발을 하는 거죠.
다시 돌아가셔서 보고서 잘 보세요. 추가 공사 왜 감사 안 하시고 허위공문서 작성한 거 왜 고발 안 하십니까?
그러니까 고발에 이를 정도의 범죄 행위가 있다고 보지 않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앞으로 감사원은 그러면 공무원의 허위공문서 작성 나와도 고발 안 하시겠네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니까 허위 공문서를 어디까지 볼 거냐 하면, 아니 법률 전문가시니까 잘 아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감사원입니까? 감사원이 지금 그러니까요.
모든 걸 갖다가 좀 허위 공문서를 보지는 않지 않습니까?
준공검사 안 했는데 했다고 하는 것은 허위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은 정해진 절차를 정하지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봤다니까요.
4분 전에 한겨레에서 기사를 이렇게 제목을 뽑았네요. 유병호 이어 최달영 안하무인 감사원 사무총장 탄생. 이렇게 썼네요. 한겨레 신문에서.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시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답변 태도라든가 이런 부분도 제가 지적을 하든 지적을 하지 않든 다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유념하셔서 답변 잘 하시기 바랍니다.